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민영삼 칼럼 시간입니다. 오늘은 공수처법, 공수처 신설법이죠. 공식 명칭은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신설에 관한 법률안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약칭 공수처법, 공수처법 이렇게 되죠. 공수처법이 이번 임시국회가 끝나고 차기 임시국회, 그래서 12월 30일 아니면은 12월 31일쯤에 같은 금년 안으로 민주당 여당과 그 도토리에서 1+4 저들이 통과시키려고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정말 경악할 만한 일이 벌어져서 여러분들께 따로 좀 그 브리핑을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과 함께 같이 개탄하고 성토를 공유하고자 합니다. 공수처법은요, 이렇게 되게 뭐 이렇게 한 20 몇 개 조항으로 근 30개 조항 가까이 넘게 되어 있는 모양인데요. 쟁점이 있습니다. 쟁점이 가장 큰 쟁점은 대통령의 그 하수, 그게냐면 대통령의 수족처럼 돼가지고 무슨 정말로 하는 대통령이 공수처장을 임명하는 거, 그 조항이 사실은 굉장히 그 저기 뭐야 쟁점 사항이라고 할까요? 그래서 뭐 자기들끼리 논의를 한 모양인데 결국에는 뭐 6명 뭐 누구누구 심의 뭐 추천위원회 있었나 아무튼 대통령 임명에 대해서 그 쟁점 사항이 있고, 그 다음에 공수처한테 수사권 기소권을 다 주느냐 없느냐 지금 이런 상황인데 수사권 기소권 다 주기로 지금 돼 있습니다. 이것도 쟁점 사항이고요. 그 다음에 뭐 수사 대상에 수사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전부 다 경력을 대폭 낮춰가지고 민변에서도 대개 검사, 공수처의 검사 25명 이내 가지고 올 수 있는 공수처 검사 임명하고, 또 수사관들도 뭐 자기들 사람으로 임명하고, 이렇게 해서 완전히 문재인 개인 검찰청 이렇게 만들려고 하는 상황인데, 정말 놀랍게도 경악할 만한 독소조항을 또 이번에 살짝 집어넣어가지고 수정안을 또 만들었습니다. 지금 패트에 올라가 있는 그 원안에다가 수정안을 만들었는데 그 원안의 24조에다가 고친 게 뭐냐면은요, 검찰이나 경찰이 고위공직자의 범죄를 인지한 경우에는 즉시 공수처에 통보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보고를 하여야 한다. 참나.
이게 독소조항이 얼마나 놀랐으면은요. 여러분 보십시오. 사실은 그동안에 대검, 윤석열 검찰은 대검에서는 이 검경 수사권 조정에 있어서 경찰한테 수사의 종결권을 줘버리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 법무부를 통해서 굉장히 의견을 갖다 이의 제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것도 쟁점상으로 아직도 남아 있는데, 그런 가운데서 공수처 신설법에 대해서는 사실은 전혀 이의 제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찬성을 하는 쪽으로 갔습니다. 정부하고 조율하면서. 그랬는데 아니 이 독소조항을 넣어버리니까 대검에서요 강력 반발하게 됐습니다. 강력 반발입니다. 강력 반발. 여러분 보십시오. 예? 대검 공수처 법안에 강력 반발. 왜 강력 반발하느냐? 수사를 가로채버리고 뭉개기를 한다. 뭉개기 할 우려가 있다는 얘기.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면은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공수처 24조 뭐 2항인가 맞다. 이거 되면은 자, 검찰이 고위공직자에 대해서 범죄를 갖다가 딱 해서 인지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검찰이 수사를 하기 전에 공수처에다가 통보를 해요. 그러면 뭐예요? 공수처가 이 검찰에 무슨 상부 기관이잖아요. 상부 기관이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이 검찰에 인지 단계에서 올려주면은 공수처가 통제할 거 아닙니까? 공수처로 가지고 와라든지. 예? 예를 들어서 지그들 마음에 안 맞는 야당 성향의 <laughs> 고위공직자 전직도 있으니까요. 이렇게 하면은 예를 들어 조국 같은 경우에는 가지고 와라 해가지고 조국이나 유재수 같은 경우에는 수사를 지급해니까 안 해버리겠죠. 그러면 수사를 가로채 가지고 뭉갤 우려가 있다는 게 바로 이 말입니다. 예? 조국이나 유재수 같은 고위공직자는요, 수사를 갖다 인지해서 보고하면은 가로채 가지고 뭉개버려요. 예, 뭉개버립니다. 그 다음에 조사를 해서 야당 성향의 사람을 갖다 조사를 하잖아요. 그러면 지들이 또 가로채 가지고 과잉 수사를 해볼 수가 있잖아요. 과잉 수사를. 그러면은 지금 있는 검찰의 수사의 독립성을 완전히 깔아뭉개는 거 아닙니까? 예? 대통령 임명한 이 공수처가, 공수처장의 공수처가 이렇게 돼버리면은 이게 과잉 수사되고 지급해는 갖다가 봐주기 깔아뭉개기 수사가 되고 수사의 독립성이 완벽하게 침해돼버리고, 그래서 뭡니까? 문재인 개인 검찰청이 되는 거예요. 문재인 개인 검찰청이 되고.
그러면 경찰한테 수사 종결권 줘가지고 그런 상황 속에서 경찰하고 검찰이 검경이 수사를 인지한 순간부터 갖다가 보고를 하면은 지가 초반부터 갖다가 컨트롤 하면은 이 검찰청 있으나 마나 아닙니까? 이러니까 검찰청의 모든 권한 80%가 공수처하고 경찰한테 가버리는 거고, 지금 이 검찰은요 20%밖에 남으니까 무슨 어디 자기 시골에 경찰서 하나만 또 못하는 그런 검찰청이 돼버리는 거예요. 예? 이게 문재인 개인의 검찰청을 만드는 것이 이런 공수처 이런 독소조항을 넣어가지고, 예? 그러니까 이거 무슨 2조 조선시대 때 사헌부입니까? 사헌부입니까? 어떻게 이따위 짓을 하고 있어요? 정말로 1+4 국회의원들은 양심도 없습니까? 이렇게까지 문재인의 앞잡이 노릇을 해야 돼요? 적어도 민주당의 국회의원은 그런다 치지만 나머지 4개 정당의 국회의원은 야당 아닙니까? 맹색이. 예? 정말 자식들 보기 부끄럽지 않아요? 정말 제가 눈물이 날라갑니다. 저런 배지 달고 있어가지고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문재인의 사냥개 노릇에도 유분수가 있는 거고, 문재인의 충격한 하수인을 노릇해도 유분수가 있는 거고, 맹색이 헌법기관으로서 독립적인 의사결정을 갖는 국회의원이란 사람들이, 예? 야당 몇몇 30몇 명의 국회의원들한테 정말 물어보고 싶어요. 예? 민주당은 지구 공천권 쥐고 있는 문재인한테 저렇게 질질 끌려간다 칩시다. 예? 다른 야당은 이렇게까지 해야 됩니까? 이렇게까지 해서 국회의원 한 번 더 달면 뭐합니까? 더 달 수도 없어요. 내년 4월 15일 날 보십시오. 우리 국민들이 심판하지 않을 것 같아요? 반드시 나는 심판한다고 봅니다. 세상에 대통령 임명해서 공수처장, 공수처 검사들, 민병 검사들 다 채우고 거기까지도 좋아요. 거기까지도 좋아. 근데 검찰이 수사한 거 인지해서 바로 보고해요? 그러면 초반부터 완전히 통제한다는 거 아닙니까? 조국이 같은 사람을, 조국이 같은 자를 공수처장이 임명하고, 또 유재수 같은 자가 고위공직자 범죄로 갔다가 포착이 되면은 바로 갔다가 수사 가로채 가지고 봐주기 해서 깔아 뭉개불고 적당해버리고, 야당 성향의 전직 무슨 고위공직자들, 검판사 출신들 다 갔다가 한국당 국회의원 되면은 전직 검사 판사 할 적에 있던 거 갖다가 딱 해가지고 과잉수사하고 하면 엮어를 똘똘 엮어서 공수처에서 해버리고, 어찌 이렇게 만들려고 하는 문재인 대통령이나 이걸 갖다가 충실한 쫄쫄쫄쫄 강아지같이 돼가지고 하는 민주당이나 정말 여기에 동조하는 야당 국회의원들, 저는 정말 이건 국민들이 도저히 용납 안 하고요. 이게 만약 이렇게 될 경우에는 저는 천벌받는다고 봅니다. 그래서 자유한국당의 사법개혁, 자유한국당 사법개혁 특별위원장인 권성동 의원 같은 경우에는 공수처가 게슈타포, 나치 시대 때 비밀경찰 아닙니까? 게슈타포로 대통령 친위기구가 될 것이라는 우려를 그대로 증명해 보인 거예요. 절차상에도 문제가 있습니다. 아니 예산도 1+4에서 저기들끼리 주물딱거려갖고 하더니, 국회 예결위가 있는데 하더니 지금은 사개특위도 없어요. 사개특위가 임기가 다 돼서 없어졌지 않습니까? 불법적인 친목협의체에서 이걸 갖다 수정안을 만든 거예요. 이거 불법 아니고 뭡니까? 그걸 갖다가 문희상 의장이 또 상정시켜준다고요? 예? 말이 됩니까? 이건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죠. 보고하면은 상부 독립기관이 돼가지고 정부 조직법에 검찰을 갖다가 상부는 상부 정부 조직법에 일단은 불법입니다. 그리고 절차상으로 정부 조직법 불법이고 헌법에 검찰은 갖다가 대한민국의 유일한 수사기구로 딱 명시되어 있는데 공수처가 올라오면 공수처 자체가 또 위헌이에요. 위헌. 위헌의 소지가 커요. 그런데다가 국회의 공식적인 기구가 아닌 회의록도 없어요. 회의록도 없어 친목협의체 국회의원 몇 명이 모여가지고 이걸 갖다가 이런 수정안을 만들어서 이런 권한을 갖다가 줘서 검찰에 완전히 무력화시켜버리는 이런 것은 위헌이면서도 불법이고, 그래서 이걸 만든 불법협의체 그 대표 5명을 갖다가 지금 한국당이 이 권한남용, 저기 뭐죠? 직권남용으로 지금 고발을 했는데 검찰이 아마 이거 수사할지도 몰라요. 예? 그리고 이제 당연히 헌법소원 위헌소송 내겠죠. 그럼 이런 법 만들어서 나중에 위헌소송 헌법재판소에서 이건 말도 안 된다. 이건 그럼 위헌 판결 나버리면은 그거 다 무시돼가지고 그럼 임명해서 기구한 운명, 아니 저기 구성해놓은 그 기구들 전부 예산 해가지고 다 만들었는데 그거 다 전부 해체할 거예요. 그때서 가가지고 예? 몇 개월 뒤에 가서 운영하다 해체할 거예요? 조국 수사 가로채가지고 지금 뭉갤라고 지금 이러는 거예요? 그러기 전에요. 윤석열 검찰 다 대처할 겁니다. 두고 보십시오. 제가 예컨대요. 시청자 여러분, 윤석열 검찰이요. 이거 지금 이 정도로 공개적으로 지금 강력 반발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울산 경찰 그 하명 수사 관련해 가지고 청와대 임종석 비서실장까지 나왔지 않습니까? 대통령도 조사 대상이 될 수가 있어요. 저는 정말 제 심정적으로 합법적으로 문재인 대통령 수사해야 된다. 윤석열 검찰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마 윤석열 검찰 대통령 조사할 겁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한국당 여기서 자 그러면 어떻게 저지해야 될 것인가?
아, 정말 제가 생각할 때 우선요. 29일 날 임시국회 끝나고 이제 이거 상정 이거 또 편법 상정시키면은 30날 소집되는 쪼개기 임시국회에서 이거 처리되거든요. 그 전에 지금 이탈표 우려 소신파들 있지 않습니까? 저 야당 의원 중에서도 이런 공수처는 도저히 안 된다는 소신파 의원들이 있거든요. 한 10여 명이. 지금 그러니까 저쪽에서는 153표에서 160표를 지금 지그들이 그 1+4에서 딸딸 긁어 모았다고 하니까 한 10여 명의 의원들을 갖다 이탈시켜가지고 오히려 저쪽만 147석만 남도록 그 작업을 정말 한국당 심재철 원내대표나 황교안 대표나 전부 다 임명을 통해서 그 다음에 소신으로 원칙적을 통해서 최대한 설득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국회에서는 그렇게 해서 그분들한테도 우리 같이 그러면서 한국당에서는 또 우리 공화당이나 새로운 보수, 가칭 보수당 전부 다 합쳐가지고 148표 이상을 만들어서 정세균 국무총리 후보자를 갖다가 본회의장에서 부결시키겠다. 이렇게 압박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또 이탈표를 갖다 최대한 모으는 그 설득을 이렇게 해야 되는 거고요. 12월 30날까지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코너에 몰려가지고 지금 북한 문제도 해결도 안 되고 비핵화도 안 되고 완전 경제도 엉망이고 이렇게 해서 코너에 몰릴 대로 몰린 문재인 대통령이 하도 하라가니까 이렇게 죽은 노릇을 하면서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야당들 최대한 설득을 해서 정 안 되면은 수정안을 만드는데 부칙 조항을 좀 넣어서 좀 더 살펴보자든지, 좀 더 살펴보자든지 해서 그런 수정안을 만들어서 그 수정안을 오히려 통과시켜 버릴 수 있도록 그런 어떤 법리적인 준비도 저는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일단 그도 저도 물밑 협상이 12월 30일 임시국회 소집될 때까지 그것이 안 되면은 국회의장 공간에 가서 거기서 저기 뭡니까? 한국당 국회의원, 그 다음 야당 국회의원들 100여 명이 전부 다 가가지고 국회의장 공간, 국회의장 그 집에, 국회의장 집에 가서 응접실처럼 이렇게 해서 제 기억으로는 1995년도에 3월 달인가요? 그때 황낙주 국회의장의 그런 법안을 반대해서 그때 당시에 지금 <laughs> 그 후신들이 지금 이 민주당이거든요. 그래서 그때 저 뭐 김홍기 전 국회의장이라는데 해가지고 전부 다 황낙주 국회의장 공간에 응접실에 가가지고 황낙주 국회의장 출근 못 시키게 같이 간담회하고 차 간담회하면서 저지시키고 해서 3일, 4일, 5일 막 이렇게 버텼거든요. 그렇게 해가지고 나중에 새벽에 경찰이 총동원돼가지고, 예? 그 국회의원들 다 이렇게 막고 황낙주 국회의장 그 출근시켜가지고 의장석에 뭐 앉히기도 하고 그랬는데요.
그렇게까지라도 물리적으로 저는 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정말 솔로몬의 지혜를 짜서 법리적인 거 국회 안에서의 원내투쟁 그리고 물리적인 투쟁을 갖다 투트랙으로 병행하는 이런 그 공수처 악법, 패트 악법, 공수처 신설법 저지 투쟁을 갖다가 12월 30일부터 지금 쭉 준비해 가지고 지금 12월 26일 저녁 8시부터는 바로 돌입에 들어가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공수처법 이런 악법에 관한 여러분의 설명을 그리고 어떻게 막을 수 있는가를 여러분과 함께 그 말씀을 나눠봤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시 12월 27일 패트 정국 상황에서 만약에 또 문희상 의장이 변칙으로 패트 이 공수처법을 갖다 상정을 시키면은 그때 12월 27일 패트 정국 그 대치 정국 브리핑에서 다시 또 여러분과 함께 논의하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또 찾아뵙겠습니다.